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크고 작은 어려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멀리서 볼 때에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가까이 가서 보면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가족 구원이나 건강, 직장, 자녀, 배우자, 여러 문제로 인한 고민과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이 없지요. 그런데 그런 인생의 문제, 또 인생의 본질적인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6절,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픈 자녀를 둔 부모가 걱정 한숨이 그칠 날이 없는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 연약함을 돕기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부모라도 실제로 도움이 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진정으로 돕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연약함을 주목하고 보고 계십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누군가 날 위해서 기도하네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그 본질이 무엇인지, 연약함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문제를 우리보다 더 정확하게 아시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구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구원과 생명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곳으로 가기만 하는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보시고 탄식하십니다. 구원의 길로, 생명의 길로 가야 되는데 멸망의 길로, 죄악된 길로, 허탄한 길로, 거짓된 길로 가는 우리 인생을 바라보시면서 돕기를 원하십니다. 마땅히 기도할 바도 알지 못하는 연약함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죄 가운데 방황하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고통과 연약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거조차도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그런 인생의 허무함 가운데 빠져있는 인생들을 향해서 탄식하고 기도하시면서 도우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 연약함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참아낼 수 있도록 간구하시면서 용기를 주십니다. 또 담대함을 주십니다. 아이의 생각으로서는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일도 부모는 그 문제의 원인과 결과들을 잘 알아서 해결해 줍니다. 아플 때 의사를 찾아가는 것은 병을 의사가 진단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환자는 단지 겉으로 드러난 문제만, 그것만 문제 삼는데 그 원인을 밝혀내서 정확히 아는 것이 전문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찾아가랍니다. 인생의 큰 문제를 만나거나 중병을 앓고 있는 사람도 그 문제를 잘 알고 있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은 위로가 되듯이 인생의 고난의 현실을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그 든든함은 결코 사람의 세상에 있지 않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께 있습니다. 인생의 여러 문제 앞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우리 앞서 행하시는 성령께서 친히 가르쳐 주시고 힘과 용기와 위로를 주십니다. 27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인생의 문제를 홀로 해결하는 것은 힘들지만은 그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도와주는 주변의 사람들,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은 힘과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내 옆에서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바라보고 계시고 언제나 돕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돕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과 생각과 마음 깊은 것까지라도 모르는 것이 없으시기 때문에 진정한 도움이 되십니다. 옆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문제를 근본적인 원인과 그 해결 방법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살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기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시편 139편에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찬찬히 이렇게 진단하시고 그 속에 그 마음에 드러나지 않는 부분까지라도 다 헤아려 보시는 겁니다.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너무나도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지만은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는 성령께서 친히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면은 어떤 문제와 고난 앞에서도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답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낙심하여서 그냥 아무 답이 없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길을 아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것이. 죄 가운데 괴로워할 때, 큰 시련에 억눌려서 한숨 짓고 있을 때, 육신의 연약한 가운데에 아파하고 있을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잘 아시고 익히 아시고 살피시는 성령님께 그 모든 연약함을 내려놓을 때에 도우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때에 세상이 어떤 의사와 어떤 도움을 주는 사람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번 실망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가진 나의 연약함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주님께만, 성령 하나님께만 온전히 맡기면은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문제를 정확하게 아십니다. 잘 진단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내 생각, 내 욕심대로, 헛된 욕망대로 그렇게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그런 일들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맞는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한다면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성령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구나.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성령님이 나를 돕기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도 기도하고 나를 옆에서 돕는 자의 위치에 항상 계시는구나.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도우신다는 것이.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자들 가운데에 강력한 구원을 베푸십니다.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요즘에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 말이 있지. 각자 살아갈 방법을 스스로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살아갈 길과 방법은 이 우리 인생을 다 살아보고 결국 나밖에 없다, 누구 도울 사람이 없다, 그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한편 맞는 말일 수도 있지요. 진정 우리를 도울 사람은 세상에 그 누구도 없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 인생을 맡길 때에 우리보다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셔서 가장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지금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시대입니다. 은혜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이 임하는 것이에요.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죠. 나 홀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에스겔 37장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우리 인생의 절망, 무기력함을 생명으로 바꾸시고 삶의 변화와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 성령께서 도우시는 거예요. 에스겔 37장 5절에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것이, 메마른 뼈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생기가, 즉 성령님이 그 가운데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실 때에, 인도하심을 받을 때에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자녀로서의 기쁨과 복을, 열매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힘과 도움이 세상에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의지와 노력 이전에 우리를 잘 아시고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참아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용기를 주시고 지혜와 담대함을 주셔서 어떤 인생의 도전과 문제와 연약함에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어떤 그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 주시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연약함을 아시고 그것을 점차적으로 교정해 나가시고 회복해 나가시고 치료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순종하기만 하면은 우리의 인생길을 반드시 선하고 복된 길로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구나. 우리를 언제나 돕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구나. 믿습니까? 우리가 지금 수요 누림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뭔가면은 예수 믿는 자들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증거인 것이에요. 그래서 누림 기도를 하면 할수록 뭔가면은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다는 사실로 인해서 감사하게 되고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구약 절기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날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10일 되는 오순절 날에 성령님께서 120명 성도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할 때까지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기도하며 기다리는 중에 성령님이 그 가운데에 임하셨습니다. 그날 성령님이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생일은 바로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 3년 동안 훈련 받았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도 보았으면서도 예수님을 잘 이해하지 못했고, 또 혹은 그 모습을 보면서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열흘 후에 오순절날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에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를 알게 되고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구원의 풍성한 복과 자유와 평안과 쉼을 누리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내 머리로서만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만이 신앙이 아니라 전적으로 예수님께 내 삶을 맡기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신앙생활에 활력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에 죄악을 이기고 주신 사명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2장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구약에서 성령을 하나님의 영이라 그랬는데 영, 이 루하라고 하는 것은 숨결 혹은 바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숨결, 성령의 바람이 닿으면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숨결, 위에서 오는 하나님의 바람, 하나님의 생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잠자는 영혼, 죽어있던 영혼이 깨어나게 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 보이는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생기, 그 숨결, 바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와 이 땅이 새로운 변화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만 해도 소극적이었고 냉랭했던 제자들이 성령님이 임하자 뜨거워졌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기준과 이성적인 판단의 틀 속에서만 신앙과 복음을 이해하려면은 신앙생활에 참된 능력을 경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인간의 이성, 과학, 합리적인 사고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부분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우리 가운데에 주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성령님의 인도 도우심을 계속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걸 성령 충만이라 혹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 가운데에 영적인 부요함, 복음의 풍성함이 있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영적인 풍성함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더욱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향하여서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하도록 도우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게 되면은 죄와 욕망에 믿는다고 하지만은 점점 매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 다스림을 받을 때에, 성령 충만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시는, 또 우리를 본래 만드신 아름다운 본래의 모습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가십니다. 성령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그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은 새로워진 인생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게 되고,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대로 사는 것이 진정 즐겁고 복 있는 삶입니다. 내 힘으로, 내 무슨 지혜로, 세상의 그 무엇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시고 날마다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지시하시고 깨우쳐 주시는 대로 순종할 때에 세상을 향하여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때를 따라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맹자 어머니가 맹자를 교육하기 위해서 세 번 집을 옮겼다. 맹모 삼천지교라고 하지요. 사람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지 주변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행동하고 환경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는 세상의 사람의 영향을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기름 부으심, 다스림을 받을 때에 진정 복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온전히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와 백성으로서의 삶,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하는데, 성령께서 마음 한쪽 구석에만 그렇게 한쪽에 계시는지, 아니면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삶 전체를 충만하게 채우고 계시는지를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다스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육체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어요. 바로 영적인 존재로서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내 육신대로만 살고 그렇게 의지하며 살 것이 아니라 생기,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 도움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변화되지 못하고 옛 습관의 지배를 받고 사는 이유는 성령님이 우리가 우리의 삶의 한쪽에만 그렇게 자꾸 밀려나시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몸을 성전 삼아 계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은 어떠다 그랬어요? 성령의 전이라 그랬어요. 성령으로 온전히 우리의 몸과 마음과 삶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내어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못할 때에 성령께서 탄식하신다, 너무나도 안타까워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셔서 도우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조금만 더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때에 그분의 인도하신 대로만 살면은 그렇게 사는 것이 즐겁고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점점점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 육신의 생각과 사고와 세상의 기쁨과 쾌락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육신대로 살다가 육신대로 죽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에 아하, 이것이 내 삶의 진정한 기쁨이구나, 즐거움이구나, 복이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은 이 사람 저 사람 돌보시느라고 너무 바빠서 나한테까지 못 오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너무 멀리 계신 분도 아니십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나 자신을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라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께 내 마음을 열어드리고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는 자리를 내어드릴 때에 언제든지 임하셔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신 후에 제자들은 신앙을 머리로서만 이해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욱더 확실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예수님을 부활을 목격하고도 예전 생활로 돌아가려고 했던 수제자 베드로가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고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보다도 더 큰 능력들도 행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예수님의 임재하심을 성도들에게만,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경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누구에게든지 주어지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성령님의 시대, 새로운 은혜의 시대, 구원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 대로 살아가는 때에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삶의 소망과 영광과 생명 되심을 우리가 온전하게 믿게 되고, 그래서 생동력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점점 더 깊이 알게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보혜사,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임재하심을 기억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 가운데에 더욱 굳게 서서 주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영육간의 복을 누리고 세상을 향해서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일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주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의 뜻대로 말씀 가운데 살아야 하지만 헛되고 거짓된 것들을 따라 살았던 저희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우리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때마다 도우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메마른 우리의 심령과 죄로 말미암아 더 황폐해가는 이 땅 가운데 성령님께서 권능으로 임하셔서 날마다 생명의 역사, 회복과 구원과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성령님과 늘 동행하면서 그렇게 믿음 가운데 굳게 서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서 쓰임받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